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 열기가 최후까지 방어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소공인 복합센터
빛의 가치를 창조하는 Better Light, Better Life 주식회사 두리콤 대표 황두성입니다. 반갑습니다. 복지센터 원스톱 지원 사업에 관련해서 간략하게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4년에 제가 루미크리온 화장 조명을 생산하는 것을 새로운 제품을 탄생하는 데 있어서 금형 제작 지원 사업을 받았고요. 최초로 장비, 사출 장비, 사출하기가 굉장히 소공인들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마침 이 장비가 지원 비용으로서 많은 수혜를 받았습니다. 저희 기업은. 그래서 스마트 조명 시스템에 대한 그 컨트롤 up down bottom top에 대한 거와 이번에 루미크리온 미니 그 캡에 대한 사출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저희 제품은 두 가지로 자체 개발입니다. ODM도 아니고 자체 개발해서 마케팅까지 하고 있는데요. 어려움이 있어도 불구하고 개발하는데 저희가 열중하고 있습니다. 먼저 저희 제품인 IR lighting을 해서 적외선 가지고 다중 조명을 제어하는 시스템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LED 조명 시스템에 대한 용어가 좀 처음이신 분도 계실 텐데, 에너지공단에서 각 기관의 에너지 세이브 위해서 고효율 제도를 도입을 했습니다. 그게 일명 스마트 LED 조명 제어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그 제품을 가지고 현재 영업을 하는데 많은 애로사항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각 도에서 저희 제품을 선제적으로 지금 사용해서 검증을 하고 있는 단어입니다. 제가 소재하고 있는 경기도는 아직 부족하지만 지속적으로 제가 홍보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다음에 루미코리오는 이번 신제품을 가지고 오사카 전시를 나갔습니다. 코트라에서 지원 사업으로 해서 샘플 가지고 나갔는데 그 내용이 최종 그 다카야마 그 바이어께서 17일 날 최종 샘플 요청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좋은 방향으로 저희 루미크리온 미니가 해외 쪽으로도 수출에 첫 삽을 뜨게 되었습니다. 저희 제품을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이게 말보다도 시연을 통해서 보여드리겠는데요. 색온도 세 가지 변경과 dimming 단계와 씬 그룹입니다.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 한번 직접 시음을 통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지고 있는 세 가지 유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정우색입니다. 한 등에서 여러 가지 색온도를 표현해주는 시스템 조명입니다. 이게 일반적으로 이제 말하는 이제 주백색으로 4000K 정도 색온도가 되는 거고요. 이게 일반 등 형광등색 6700K입니다. 그래서 환경에 따라서 이 색온도가 필요한 게 어디냐면 교육 환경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교육 환경을 타겟으로 진행을 지금 하고 있고요. 여기서 말씀드리는 저 씬을 한번 선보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PPT 보고자를 할 때 집중도를 키우기 위해서 뒤를 밝게 하고 앞을 어둡게 한다든지, 그다음에 발표자의 어떤 그 상황을 좀 정확히 적시하기 위해서 다시 역으로 제가 조명을 저장해봤습니다. 뒤는 어둡고 앞쪽으로 어떤 임팩트를 좀 주기 위해서 바꿔봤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세 가지 색깔을 한 번에 구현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요런 상황들이 일선에서는 그래도 가장 시신경이 아직 완성되지 않은 아이들, 유치원, 소아들 대상으로 지금 영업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기존의 형광등들은 크게 눈 휘도가 그렇게 많지 않은 백안곡선의 원형을 그려서 눈에 대한 안전도가 보장이 되는데 LED로 오면서 휘도가 강해가지고 직선 방향으로 빛을 쪼기 때문에 반사가 심해서 아이들이 안경을 자꾸 쓰게 됩니다. 중국은 이미 그게 사회화 문제가 돼서 정책적으로 나가 있는데 아직 우리나라는 그런 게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기회에 제가 이 사업을 통해서 다음 넘어가면요. 단순히 제품만 개발하는 게 아니라 이 사회적으로 우리가 이 등을 통해서 어떤 안전을 갖다가 내 지켜야 되는 어떤 사명을 가지다 보니까 저 홍대 연구진들하고 인체에 미치는 영향, 조도와 색온도가 미치는 영향이 어떨까 좀 궁금했습니다. 이 LED 소자를 알기 때문에 기술자가 아는 내용하고 학술적으로 이게 과연 표현이 될까 해서 지금 2년차 진행을 하고 있고요. 다행히 이번에 지금 10월달 다시 3차 모임을 가졌는데 색온도가 높아질수록 업무 속도가 상승이 된다는 얘기는 밝은 데 있어서 우리가 업무 속도가 빠르다고 얘기하는 거고요. 조도가 낮을수록 업무 정확도가 상승된다는 의미 정적인 거거든요. 차분해진다 해서 효율이 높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색온도가 높을수록 동적으로 변하고 색온도가 낮을수록 정적으로 변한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 저희 스마트 조명과 화장 조명 루미크론을 통해서 저희가 소비자한테 어떤 혜택을 주고자 하는 방향은 결국은 망막의 어떤 장애가 이루어지면 뇌신경을 전달해서 우리가 피로도를 느낀다. 그래서 근시 예방, 피로감 이걸 통해서 아동 청소년의 눈 건강을 보호하면서 학습 효율 내지 학습 효과가 상승되는 효과가 있지 않겠냐. 그래서 미래지향적으로 계속 지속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기관 B2G로 우리가 조달에 올렸는데요. 아직 에너지공단의 시책으로 인해서 스마트 등기구가 개발이 됐지만 일선에서는 어떤 시행령이나 이런 법적으로 구속력이 없다 보니까 홍보하기 굉장히 어려운데, 궁극적으로는 에너지공단에서 에너지 세이브로 만들었지만 저는 눈에 대한 건강에 대해서 요즘은 이제 빛의 공해를 좀 강조하시더라고요, 에너지공단에서. 그래서 이번에 저희는 어차피 에너지 세이브를 목표로 가고 있습니다. 어차피 demand이기 때문에 필요한 적정한 조도값을 나타내기 위해서 사용 전력 계측이 가능한 모델을 지금 개발하고 있고요. 이걸 원격 조정을 가능한 시스템을 개발했고, 결국 궁극적으로는 B2G의 일반 소비자도 에너지 절감한 효율을 향상시키겠다 하는 목표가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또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기업이라는 가치는 어떤 이윤도 있지만 사회적 가치도 있어야 된다는 제 개인적인 소견이 있습니다. 아무쪼록 이 사업이 이렇게 화성시 관계자, 시장님 또한 관계자분들이 도우심에 이렇게 소공인들이 혜택을 받을 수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표창장 주식회사두리콤 황두성. 귀하의 열정과 성과에 깊은 감사와 존경을 표하며 이 표창을 드립니다. 2024년 10월 23일 화성상공회의소 회장 안상교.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하고 있고요. 그래서 개발되어서 루미크리온 1단계는 빛을 약간 어려운. 자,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